나도 같이 봐.
안 돼.
엄청 빨라. 배고파.
전국에 계신 경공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몰리스배 댕댕이 운동회 해설을 맡은 버디입니다.
<laughs> 제 이름은 나무예요.
<laughs> 난 다윈.
나는 교구. <laughs>
<laughs> 저는 쫄구예요. <laughs>
우와, 정말 내로라 하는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운동회는 총 3경기로 진행되고 각 점수를 합산하여 순위를 가르게 됩니다. 푸짐한 상품도 준비되어 있으니 모두들 다치지 말고 파이팅입니다.
대박.
본격적으로 몰리스배 댕댕이 운동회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보호자님과 자주 하는 놀이죠. 장난감 물어오기. 빠른 발과 장난감을 놓치지 않을 턱힘이 중요하죠.
빨리 시작해요.
장난감 물어오기 첫 번째 주자 다윈 선수 준비 뜁니다.
한다, 한다, 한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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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역시 다윈 선수 빠른 발로 장난감을 캐치합니다. 어? 근데 왜 안 돌아오죠? 다윈 선수 돌아와야 합니다. 아, 다윈 선수 1차 시도 실패.
아, 연습, 연습. 한 번 더 해요. 준비됐어요.
다윈 선수 두 번째 시도 뜁니다. 아, 역시 빠릅니다. 아까의 실수를 만회하네요. 8초 10을 기록합니다. 다음은 교구 선수. 마지막 3차 시도 끝에 10초 10을 기록합니다. 세 번째 주자는 쫄구 선수. 준비 던졌습니다.
나도,
우와, 쫄구 선수도 빠릅니다.
힘들어.
에? 아, 쫄구 선수 장난감을 물고 와야죠.
모르겠다. 성공. 또, 에이,
쫄구 선수 2차 시도 기록이죠. 13초 03을 기록하면서 현재 3위입니다.
이제 됐죠?
장난감 물어오기 마지막은 나무 선수. 준비 달립니다. 우와, 저 숨막히는 뒤태 경기에 집중할 수가 없네요. 나무 선수 최종 기록 9초 50을 기록하면서 2위로 마무리합니다. 자, 첫 번째 경기가 끝났습니다. 잠시 휴식하면서 오늘 운동회의 배점 방식과 현재 스코어를 확인하겠습니다. 각 경기마다 1등 20점, 2등 15점, 3등 10점, 4등 5점씩 점수를 받게 되고요. 세 경기 점수를 합산하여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선수가 우승하게 됩니다. 현재 첫 번째 종목 장난감 물어오기에서 다윈 선수가 1등을 차지하며 20점을 먼저 가져갑니다.
이어서 두 번째 경기 시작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미로 탈출! 과연 어떤 선수가 가장 빨리 미로를 탈출할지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미로 탈출 첫 번째 도전자 다윈 선수. 역시 빠른 발로 거침없이 앞으로 나갑니다.
뭐야?
막다른 길에서 잠시 고민하는데요.
아닌데.
바로 길을 찾아내는 다윈 선수 9초 22를 기록합니다. 두 번째는 쫄구 선수. 천천히 길을 찾으며 앞으로 나아가는 쫄구 선수.
여기가 아닌가? 아, 이쪽으로.
뚫리지 않아요. 빨리 다른 길을 찾아야 합니다. 쫄구 선수.
저기다.
11초 09를 기록합니다.
<laughs>
미로 탈출 세 번째 주자 교구 선수 출발합니다. 막다른 길에 멈춰선 교구 선수. 부수면 안 돼요. 화내지 말고 빨리 길을 찾아야 해요. 침착하게 길을 찾아내는 교구 선수 12초 25를 기록합니다. 자, 미로 탈출 마지막 선수 나무 선수 준비합니다. 아, 나무 선수 빠르게 뛰어가는... 잠시만요. 리플레이 보시겠습니다. 아, 나무 선수 미로를 뛰어넘으면서 이번 경기 실격하게 됩니다.
나오기만 하면 되지.
자, 두 번째 종목도 끝이 났습니다. 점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쉽게도 나무 선수가 미로를 뛰어넘으면서 점수를 얻지 못했습니다. 다윈 선수 여전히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몰리스배 댕댕이 운동회 대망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운동회의 꽃이죠. 바로 20m 달리기! 선수들의 진정한 스피드를 알아볼 수 있는 경기죠. 출발선에 대기하고 있는 선수들,
달리기도 1등 해야지.
언제 끝나요?
긴장감이 감돕니다.
자신 있다고요?
준비, 버저 소리와 함께 출발합니다. 우와, 나무 선수 빨라요. 1등으로 결승선을 통과하는 나무 선수, 다윈 선수 2등, 교구 선수 3등.
에이, 힘들어.
아, 쫄구 선수 품위 있게 걸어 들어옵니다.
에이, 아이고 죽겠다. 방금 뭐가 지나갔는데.
자, 이렇게 해서 몰리스배 댕댕이 운동회 모든 경기가 끝났습니다. 모두 재밌게 페어플레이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최종 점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달리기 경기에서 2등을 한 다윈 선수가 15점을 얻으며 최종 1위를 합니다. 몰리스배 댕댕이 운동회 최종 우승 다윈 축하합니다. 쫄구 선수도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몰리스배 댕댕이 운동회에 함께한 모든 선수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보냅니다. 점점 쌀쌀해지는 날씨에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 언제나 즐거운 견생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몰리스배 댕댕이 운동회 버디였습니다. 안녕!